비뇨의학과 그러면 약간 성병에 대한 거가 있지 않나, 전립선암을 일찍 발견할 수 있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대부분은 좋아하시잖아요.
아, 어,
요즘 이렇게 한번 짜보면 기름기가 쭉 하고 나올 정도예요.
그렇죠. 아, 아침에 먹었는데.
그거를 한번 보시면은 그 다음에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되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금숙입니다. 오늘 만날 분은 남성암 1위, 그리고 지난 5년간 가장 급증한 암입니다. 바로 전립선암의 명의 서울성모병원 비뇨의학과 이지열 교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의사가 되신 지 지금 올해로 얼마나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89년에 의사가 됐으니까요.
아, 89년.
36년이 지났네요.
그 많은 학과 중에서 왜 비뇨의학과를 선택을 했고 또 전립선암을 수술하는 의사가 되셨는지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시절에는 사실 내외산소가 메이저 과였고, 저희 아버님도 제가 그런 과를 하기를 바라셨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미래에는 비뇨의학과가 굉장히 발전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비뇨의학과를 전공으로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어, 음,
사실 집안의 반대도 조금 있었는데요.
음.
지금은 뭐 다들 좋아하고 계십니다.
그 당시에는 왜 비뇨의학과가 앞으로 좀 발전하겠다라고 생각하셨어요?
그 당시에는 이제 많은 사람들의 선입견이 비뇨의학과 그러면 약간 성병에 대한 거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음. 아, 네.
그래서 왜 하필이면 비뇨의학과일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지금은 그런 거에 전혀 관계가 없으시죠.
음,
지금 10대 암 중에 세 가지 암이 우리 전립선암, 방광암, 신장암이 다 들어와 있을 정도로, 비뇨기과가 굉장히 암 치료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선도로 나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맞아요. 그러네요. 음. 교수님, 전립선이 그래도 어디에 있는지 좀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 분들, 일반인들도 있을 것 같아서 좀 전립선이 어디에 있는 기관인지 좀 알려주세요.
네, 전립선은 이제 남성한테만 있는 거고 골반 깊숙한 곳에 있어서 이 방광과 요도를 연결하는 부위에 있는 거고, 사실 정액의 한 60%를 전립선에서 이제 분비를 하고 항염작용이나 여러 가지 면역작용에도 크게 관여하는 기관입니다.
네. 방광과 요도. 이런 전립선 암이 이 남성암 1위이고 또 굉장히 급증하고 있는 암이라고 해요. 이렇게 좀 전립선암이 급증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크게 따지면은 생활 습관의 변화가 가장 크다고 보겠죠. 우리 음식 문화가 서양식으로 바뀌면서 약간 콜레스테롤이 많은 음식들이 엄청 섭취를 많이 하게 되죠.
네, 그렇죠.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사실은 이제 주 원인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에서 전립선암이 1등인 이유는 고기가 주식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많이 섭취하기 때문에 전립선암이 1등으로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고령화도 크게 작용을 할 겁니다.
고령화.
그래서 이게 이제 결국은 생활 습관에 의해서 오는 질환들이라는 게 몇십 년에 걸쳐서 쌓여야 이런 병이 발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고령으로 갈수록 점점점 전립선암이 많이 발생하게 될 것이고요.
그쵸.
이제 마지막으로 이 PSA라는 검사가 이제 보편화됐다.
그쵸.
예, 그렇게 되면서 전립선암을 일찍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기 때문에 그런 거가 합쳐져서 아마 전립선암 발병률이 최근 엄청나게 급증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전립선암은 고령의 환자 비율이 좀 높은 암인데 좀 치료 전략이 다를 수 있는지 어떤가요?
전립선암을 한 가지 암으로 생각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전립선암은 암의 악성도에 따라서 글리슨 점수라는 거를 매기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6점짜리냐 7점짜리냐 8점 이상이냐 이거에 따라서 악성도가 달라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순한 암은 6점짜리 정도 되면 사실은 수술 안 하고 지켜봐도 별로 진행을 안 하는 암일 수 있고요.
네.
이게 8점 이상 되면은 그러니까 다른 어떤 암보다도 굉장히 독한 암으로 바뀌고 그래서 빨리 수술하지 않으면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런 암이긴 한데요. 이 국소 치료라는 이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는 치료가 어렵고 호르몬 치료로 이제 조절을 해야 된다. 또 하나는 이제 사실 80세 넘어서는 수술을 잘 안 하죠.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전공의 할 때는 65세 넘으면 <laughs> 수술을 잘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 여명이 그렇게 길지 않은데 굳이 수술 안 하고 호르몬 치료나 다른 치료로 유지를 하면 그게 본인의 그 생애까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면 수술을 잘 안 하고 지켜보는 경우가 많이 있었죠.
전립선암은 좀 조기 진단이 잘 되는 편인지 궁금합니다.
아, 그게 이제 되게 어려운 질문이시긴 한데요. <laughs> 왜냐하면은 증상이 없죠. 대부분의 암들이 초기 증상이 다 없고 전이가 되면 뭐 뼈에 통증이 생긴다든지 골반에 통증이 생긴다든지 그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건강검진에 들어오면서 이 PSA라는 검사가 들어와서 이게 tumor marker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그쵸.
암 표지자가 있는 암들이 그리 흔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요게 건강검진에서 하게 되면서 서울 지역에서는 PSA 3만 넘어가도 사실 다 검사를 합니다. MRI를 찍고 조직 검사도 하고 뭐 이런 걸 하게 되는데 지방에 내려가시면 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세요.
조직 검사를?
그래서 지방에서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는 PSA가 100, 심지어 5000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그게 온몸에 전신에 다 전이 돼서 오시는 거죠.
아이고.
그래서 증상이 없기 때문에 이 PSA 검사가 또 그렇게 비싼 검사는 아니거든요. 피로 그냥 체크할 수 있는 검사여서 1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검사를 해보면 금방 찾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다 고령에 발병됐던 이유도 이런 검사가 늦어져서 늦게 발견됐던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맞아요. 교수님, 그럼 좀 몇 살부터 이런 검사를 좀 해보면 좋을까요?
이게 이제 국제적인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이 수치가 1, 2 정상으로 봐야 됩니다. 사실은 이제 다른 데서 가시면 3 이상, 4 이상 올라가면 이제 검사를 하긴 하는데, 그래서 40세 때 검사를 한번 하시고요.
아, 1. 해줘. 아, 네.
1 이하로 나오면 5년 있다, 45세 때 한번 하고, 또 1 이하로 나왔다. 그러면 50세 때 하고, 50대 이후에는 1년에 한 번씩.
50대 이후에는 1년에 한 번씩.
예. 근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족력이 있거나 유전적 소인이 있으면 40대라도 1년에 한 번씩 해서 이걸 찾는 게 중요합니다.
교수님, 그러면 전립선암은 좀 수술을, 대부분 이제 수술을 하는지 궁금하고, 또 병기에 따라서 좀 치료 전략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사실 어떤 의사를 만나느냐가 치료법에 큰 영향을 <laughs> 받는다고 할 수 있는데, 사실 비뇨기과 의사를 만나면 대부분 수술을 권하게 되겠고요.
아.
방사선 종양학과 선생님을 만나면 방사선 치료를 권하게 될 것이고, 또 종양내과 선생님을 만나면 호르몬 치료를 <laughs> 권할 수 있는 그런 거가 있어서, 사실은 이 다양한 선생님들끼리 회의를 해서 이 환자한테 가장 맞는 치료가 뭔지를 선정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요즘 많이 얘기하죠. 환자 맞춤형 치료가 중요하다.
예, 또 다학제 진료도 많이 하고.
예. 다학제 진료가 중요한 이유는 아까 얘기했지만 암의 악성도가 저는 어떻게 되느냐, 이걸 그냥 수술 안 하고 지켜볼 수도 있는 거고요. 미국에서는 지금 전립선암의 50%가 너무 초기에 발견돼서 그래서 수술 안 하고 지켜보거나 국소 치료만 하는 경우가 50%가 넘습니다.
아, 미국에서는?
네, 네.
네.
그러니까 방사선 치료나 수술 치료를 안 하고 그냥 지켜보거나 국소 치료만 하는 경우가 50%가 넘는다는 거는 그만큼 빨리 조기에 발견된다는 뜻이거든요.
지켜보는 게.
저희 나라도 지금 도시 지역에서는 이 PSA가 건강검진에 다 들어와 있어서 엄청나게 조기에 발견되는 환자가 많고, 지금 저희들도 환자분들한테 수술 아니고 그냥 기다려보자. 그래서 병기가 높아지거나 또 이게 스테이지가 올라가면 그때 가서 수술해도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게 전립선암이 다른 암하고 틀린 거는, 다른 암은 수술하고 나서 별로 합병증이 없거든요. 암을 제거하고 크게 문제가 없는데 전립선암은 수술을 하면 요실금 발기부전이 생기고요. 방사선 치료를 하면 혈뇨나 혈변이 나오게 되고요. 호르몬 치료를 하게 되면 몸은 다 괜찮은 것 같은데 bone health, cardiac health, muscle health가 다 문제가 생깁니다.
그쵸. 남성 호르몬이 없어지니까.
네. 그래서 이 치료법을 잘 선택해야 그 환자의 또 기존에 갖고 있는 병이 뭐가 있는지에 따라서 어떤 치료를 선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50%의 미국에서는 50%의 환자가 이렇게 지켜보고 국소 치료라고 하면 어떤 치료?
최근에는 이제 지금 작년 12월에 FDA에서 통과된 나노나이프라는 시술이 있는데, 이거는 전기로 세포막에 구멍을 뚫어서 이게 열로 괴사시키는 게 아니고 그냥 전기로 고사, apoptosis가 일어나서 phagocytosis가 되면서 암세포가 죽어서 없어지는 거라, 이런 거는 이제 주위 조직에 큰 손상을 일으키지 않아서 굉장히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국소치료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작년에 FDA 통과했고, 그러면 교수님 지금 그 나노나이프 시술하고 계시죠?
저희는 사실 2019년부터 3년 동안 200명의 환자를 저희가 했고요.
네. 네.
지금 아시아에서는 저희가 제일 먼저 시작을 했고, 굉장히 지금 많은 나라에서 시작을 했는데 저보고 와서 지금 도와달라 그래서 올해만 벌써 5번, 싱가포르, 홍콩, 태국, 말레이시아, 지금 다음 달에 베트남까지 가서 proctorship이라고 얘기하죠.
아, 그래요?
시술하는 거 도와주고 어떻게 하는 게 좋다는 걸 가르쳐주고 오고 있습니다.
교수님, 이제 워낙 교수님 로봇 수술의 명의로 좀 잘 알려져 있는데, 이런 로봇을 이용한 최소 침습 수술이 어떤 좀 장점이 있는지 알려주세요.
옛날에 그 전립선암 수술을 하면 피도 많이 나고 사실 수술하고 나서 굉장히 환자들이 오랫동안 입원해야 되는 이유가 있었는데, 근데 최근에 이제 로봇이 나오면서 관절도 자유롭게 움직이고 또 출혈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 저희가 수술하면 거의 1시간 이내에 수술이 다 끝나서 어떻게 보면 예전에 맹장 수술하듯이 이게 수술이 발전이 돼서 아주 짧은 시간에 회복도 빨리 되고, 또 요실금이나 발기부전도 한 90%는 요실금이 이제 1년 안에 다 없어지고, 발기부전도 최소 50% 이상은 보존이 되는 그런 이제 수술이 되다 보니 이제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거죠.
아, 그래요. 이제 비교적 좀 새로운 치료들, 중립자, 방사선, 앞서 얘기해 주신 나노나이프, 그다음 또 루테시움이라는 또 치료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치료들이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각각의 좀 장단점을 알려주세요. 네.
사실 방사선 치료라는 게 얼마나 포커싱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한 테크놀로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우리가 골반에 전체적으로 방사선을 쪼이면 암이 안 죽는 건 아닙니다. 다 죽는데 문제는 그 앞에 있는 방광도 다치고 뒤에 있는 직장 쪽도 다쳐서 거기서 이제 혈뇨가 나오거나 혈변이 나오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방사선 치료를 하면 처음에는 아무렇지도 않다가 한 1년 정도 지나가면 이제 그런 합병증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게 우리가 양성자나 중입자 치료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음, 음,
앞에 방광이나 뒤에 직장에는 방사선이 안 들어가고 어떻게 전립선 암에만 할 수 있느냐.
음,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소아나 이런 환자들한테도 다른 부위의 합병증을 안 일으키면서 방사선 치료를 할 수 있는 좋은 테크놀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근데 기본적으로 방사선 치료나 수술 치료는 국소 치료에 해당합니다.
음,
이미 암세포가 퍼져 있다 라고 그러면 이 치료법이 그렇게 효과적이지는 않겠죠.
음,
루테시움 치료 같은 거는 지금 뭐 네이처나 사이언스에 아마 검색 순위 2위로 올라와 있는 radioligand therapy라는 겁니다. 저희는 이제 PSMA라는 게 전립선 암에서 발현이 되는데 거기다가 루테시움이라는 핵의학 물질을 붙여서 우리가 정맥으로 주사를 하면 다른 조직에는 안 가고 전립선 암 조직에만 가서 달라붙어서 그 옆에 있는 5개 내지 6개의 셀들만 죽이는 아주 specific한 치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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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표적 치료인데 굉장히 강력합니다.
표적 치료네요. 음, 음, 어,
그래서 최근 이제 각광을 받고 있고 좀 비용이 많이 비쌉니다. 한 번 치료하는데 3,800만 원 정도 하고 6번 정도 치료를 해야 되니까.
음, 아유, 아이고,
근데 저희가 지금 국내에서 새로운 회사랑 같이 해서 국내에서 만든 이 radioligand therapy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지금 임상을 하고 있고 1상, 2상 결과가 아주 좋게 나왔고 또 용량도 절반으로 줄여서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부작용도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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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지금 8월부터 3상 임상이 들어가서 허가가 된다 그러면 아마 환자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또 항암 치료도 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항암 치료는 좀 언제 적용해 볼 수 있는지.
네. 1차적으로는 호르몬 치료에 내성이 생기면 항암 치료를 하는 게 기본 가이드라인인데 사실 굉장히 전이가 많은 경우 항암을 기본적으로 6번 하면서 호르몬을 같이 하고 그렇게 하고 또 호르몬만 유지하는 그런 치료법도 있습니다.
아, 네. 음. 아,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항암 치료는 빨리 자라는 암세포를 타겟팅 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호르몬 치료는 slow growing 하는 암세포를 타겟팅을 하는 거라 그 두 개를 combination해서 굉장히 전이가 많은 환자들 치료에는 그 combination 치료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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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료율은 높은가요? 어때요?
좋습니다. 아주. 네.
좋아요. 네.
교수님, 마지막으로 좀 이제 전립선암 워낙 급증하고 있는 암이라서 이 남성분들 걱정이 많으신데 좀 예방하는 방법 세 가지만 꼽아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생활 습관을 바꾸시는 게 가장 기본일 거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음식, 콜레스테롤 높은 고기를 지글지글 구워 먹는 거, 그게 맛있거든요, 사실.
맛있죠. 네.
그래서 꽃등심 이런 게 다 콜레스테롤이 박혀 있는 음식인데, 그거를 저희가 이제 드시라 그러면 수육으로 드시라 그래요.
어제도 먹었는데 고기를. <laughs> 수육.
그래서 기름기 다 빼고 살코기만 드시라 그러면 맛은 없는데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다.
네.
그다음에 아까 얘기하지만 대부분은 빵 좋아하시잖아요, 요즘.
그쵸.
빵, 과자 이런 거에 이렇게 한번 짜보면 기름기가 쭉 하고 나올 정도예요.
아침에도 빵 먹었는데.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시면은 그 다음에는 절대로 이제 빵이나 과자를 먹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시게 되죠.
<laughs> 맞아요. 기름 많이 들어가죠.
맛있는 거는 콜레스테롤이 많은 겁니다. 그 다음에 운동, 특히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 네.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고 근력 운동 이런 거보다는 그쪽이 훨씬 좋습니다. 마지막은 암은 사실 이제 본인의 면역성하고 연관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면역성이 떨어지지 않게 중요한 게 아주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63세 Y씨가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소변 보는데 어려움이 큽니다. 혹시 전립선 암으로 진행되지는 않을까 걱정인데 괜찮을까요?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네.
저희가 의학적으로 볼 때는 전립선 비대증이 있다고 전립선 암이 생긴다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오, 다행이네요.
네.
네.
비대증은 빨리빨리 자라서 정말 100g까지 커지는 경우도 있고요. 80세, 90세가 돼도 30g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암은 꼭 큰 데서 생기지 않습니다. 전립선이 작은 데서도 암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비대증하고 암의 correlation은 간하고는 달라서 연관성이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그다음 55세 B씨가 아버지께서 전립선암으로 수술을 받은 경력이 있습니다. 전립선암은 유전되지 않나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유전됩니다. 40대 이후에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1년에 한 번씩은 PSA라는 검사를 꼭 해야 된다. 원래는 이제 5년에 한 번만 해도 되는 건데 이게 올라가는 추세가 나오면 반드시 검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족력도 있고 유전도 있고 브라카 유전자가 나오는 사람은 굉장히 독한 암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유전자 검사까지 해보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다음에 65세 P씨가 PSA 검사 수치가 높다고 하는데 이 전립선암 위험이 있는 건가요? 어떤 검사를 추가적으로 받아야 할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
요즘은 이제 PSA 높다는 수치가 이게 단계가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1 정도 되는 게 보통이고 1년에 0.3씩 올라가는 게 안 좋습니다.
보통.
그래서 내가 기본적으로 1이었는데 그 다음에 1.5, 2.0 이렇게 올라가면 3도 안 넘어갔지만 저희는 MRI 찍고 조직검사 해보자고 얘기해요.
아, 증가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증가하는 PSA kinetics가 중요합니다. 이 변동폭이 되게 중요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기본적으로 3이 넘었다. 3에서 10 사이가 됐다. 그러면 암이 있을 확률이 3분의 1입니다. 10이 넘었다. 그러면 암이 있을 확률이 3분의 2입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다른 암들은 초음파나 CT만 찍어도 암을 다 진단할 수 있어요. 영상으로. 전립선암은 영상에서 안 보여요.
아, 안 보여요?
예. 초음파나 CT는 아예 안 보이고요. MRI 찍어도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판독해서 암을 찾아낼 확률이 60%에서 80%예요.
아, 몰랐네요.
그래서 꼭 조직 검사를 해야 암 진단이 되는. 그래서 PSA kinetics를 보고 MRI가 네거티브를 하더라도 조직 검사가 필요한 경우가 있고요. 또는 거꾸로 MRI에서 보였지만은 PSA kinetics가 굉장히 스테이블하다. 그러면 암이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단순하게 한 번의 PSA 체크만 가지고 조직 검사 하지는 않습니다. 요즘에는.
네. 교수님이 평소에 간직하고 있거나 또 사용하고 있는 소중한 아이템을 준비해 오셨다고요. 어떤 걸까요?
아, 네. 요건데요. 사실은.
네. 인형. 네.
인형이고 배가 나온 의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젊었을 때 약간 배가 나온 의사예요.
네. 아, 이거 혹시 교수님이신가요?
네, <laughs> 저를 상징할 수 있는 그런 거였고, 이제 이걸 지금 어떻게 보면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또 이 악력 운동이 가능한 건데, 제가 이제 이걸 보면서 옛날을 생각하고, 아, 이제 음식도 조심해야 되겠다.
아, 네. 악력 운동. 네.
전립선 하는 의사로서 건강 관리를 잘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이제 체중도 많이 빼고 음식 조절도 하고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요거가 어떻게 보면 마스코트, 옛날에 마스코트 같은 느낌.
네. 교수님 언제까지 이런 배를 <laughs> 10년 전까지?
한 10년 전까지만 해도 상당히 <laughs> 네, 많이 뺐습니다.
야, 많이 빼셨네요. 야, 진짜 그 생활 습관 얘기하셨는데 진짜 몸소 실천을 해서 다이어트에 성공도 하시고 부럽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 그렇구나. 교수님 마지막으로 이제 전립선암 환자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립선암은 지금까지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다양한 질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암의 악성도에 따라서 어떻게 치료하느냐도 결정이 될 것이고, 암의 병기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치료법이 있기 때문에 요즘 최근 가장 화두가 되는 환자 맞춤형 치료, 이게 전립선암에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의사를 찾아가냐도 굉장히 중요할 거로 생각이 되는데, 수술만 권하거나 방사선 치료만 권하거나 호르몬 치료만 권하는 게 아니라 그 환자의 가장 맞는 치료가 뭔지를 고민해 줄 수 있는 의사한테 찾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교수님 오늘 전립선암 최신 치료에 대해서 정말 잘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또 교수님의 이야기, 또 교수님의 환자 이야기도 잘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